<laughs> 뭐 먹지?
여러분 뭐 먹을까요?
우리 파스타 먹을까?
난 그럼 로제 파스타. 우왕, 여기 되게 좋다.
예쁘지 막.
아, 커플이다.
부럽다.
부럽다. 나도 저렇게 어깨에 손 올려줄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여자 말고.
감. 사람이 많다. 네? 뭘.
뭐야, 우리 보고 그런 거야?
어.
진짜. 술 취한 사람 너무 싫어.
귀여워. 귀여워서. 내 꼬리 보이나?
꼬랑지 커요. 나는 없나? 펭귄은 없나 보네.
아, 밑에 있다, 맨 밑에.
꽥. 헐, 진짜다. 나도.
언니도 보여줘. <laughs> 뭔가 근데 펭귄 똥 싼 거 같다? 똥처럼 생겼다. 사람들 다 이상하게 쳐다봐요.
우리가 이상하긴 하지. 뭐야? 저 관종들은?
쟤도 관종인가 봐.
관종 뭐야, 관종?
막 인싸들이 그렇게 쳐다보고 있어.
문화생활을 안 즐긴 지 너무 오래됐다.
문화생활 인터넷에서 하고 있잖아, 우리. 방구석 문화생활.
우리가 문화생활이지?
솔직히 우리가 문화생활이지, 맞죠?
우리가 솔직히 우리 여러분, 우리가 크리에이터잖아요. 우리 자체가 문화생활인 거임. 님들도 우리 보면서 문화생활 하는 거임.
맞아. 그러니까 창피하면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진짜 쳐다봐요, 이제. 난 미칠 것 같아요. 사람 살려.
네.
카메라에 이물질 생겨서 나한테 왕서방점 생겼다는데? 어디 말하는 거야?
아, 이거 말하나 봐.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야, 이걸로 그거 해보자. 마당, 코에도, 동물점, 점, 오서방점, 코딱지. 우리 드디어 자리를 구했어요. 얼른 먹자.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5점 만점에 4점을 주겠어.
제일 높은데? 원래 이렇게 주기 쉽지 않은데. 대박. 몇 점?
부드러워, 엄청.
몇 점이야?
3점.
3점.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 왜 로제는 4점 줬냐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로제는 맛있어서. 그리고 5점은 엄마 음식만 무조건 5점.
맞아. 너무 맛있죠? 우리는 여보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너무 좋아요.
왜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의상이 잘 어울려서 보신 거야?
옷 잘 어울리셔.
방금 아이 컨택 했는데 너무 부끄러웠어. 진짜 너무 빤하게 보시고 계셨어. 진짜 이렇게 보시고. 저 방금 맛있어 이러는데 옆에 싹 봤는데 승진불 당했잖아.
술 아니에요, 술 아니야.
술 아니고요. 노알콜이에요. 노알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은 당연히 알코올 들어간 것 같은 행동이지만 노알콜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안 되겠어요. 밖에서는 요즘에 좀 얌전해지는 법을 배워야겠어요.
언니, 내가 계산하고 올게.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면서 안 일어난다고요? 이래서 눈치 빠른 트수들이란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받아먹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순달이 집 갔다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각자 승달이 방이랑 짬타 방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좋은 밤 되세요.
We bop and skippity hop. I'm as happy as I can be. Whoa, boom, boom, and skippity zoom. Love is sweet, love is grand, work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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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We bop and skippity.